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에 율법을 좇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약의 모든 제사가 피 흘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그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제사할 때 조그만 새는 피 흘리지 않고 제사를 실패함으로써 그 자기 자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애굽 땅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애굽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해방시킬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는 양을 잡아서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피 바른 가정에서 쓴나물과 양고기를 급하게 먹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죽음의 사자를 보내서 치실 때에, 애굽을 치실 때에 피 바른 가정은 뛰어넘고 유월하여서 해하지 아니하게 하고 그 바로의 그 장자부터 맷돌 뒤에 여인 장자까지 다 장자는 죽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가정은 정말로 해하지 아니하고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은 해방을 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예수의 피 흘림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의 피 흘리심으로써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땅에 속하고 땅에 있는 지체를 다 소멸하고 죽여야겠습니다. 골로새서 3장 5절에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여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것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보혈로 그걸 죽이지 않으면 하나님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의 보혈로 그 땅에 있는 지체를 다 소멸하고 죽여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정말로 빌립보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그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냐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의 보혈로 우리의 욕심도 다 죽이고 소멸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예수님 보혈로서 우리 육신의 생각을 소멸하고 없애야겠습니다. 로마서 8장 6절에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하나님의 법을 굴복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가 없지나 육신에 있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느니라 했어요. 그래도 그리스도의 영이 있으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않고 영에 있느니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의 보혈로서 육신의 생각을 다 소멸하고 영의 생각을 가져야겠습니다. 예수의 보혈이 있는 자는 세상을 사랑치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예수의 보혈이 있는 자는 죄를 깨끗하게 씻게 됩니다. 예수님 보혈로 죄를 이기게 됩니다. 예수님 보혈로 정말로 주님을 사랑하고 주의 뜻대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예수의 보혈로 여러분들 마음과 생각과 영혼에 충만한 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